양갱 하나 받아가세요. 양갱 하나 받아가세요. 나눔을 위해서 세팅 중에 있습니다. 무거워요. 양갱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연양갱.
이렇게 일찍 시작하신 거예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그냥 시작했어요. 9시에 시작한다고 그랬는데 조금 일찍 시작했고요. 끝날 것 같아요. <laughs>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의외로 뭐지 하면서 다 받아요. <laughs> 왜 나눠주지 하면서 일단 손은 뻗고 계세요.
그렇죠.
<laughs> 양갱 하나 받아가세요. 양갱 하나 받아가세요. 자, 불과 한 30분, 35분 만에 양갱 400개 다 나갔습니다. 같이 양갱 나눔했던
우리 마지막 사진 한번.
일행들 양갱 나눔을 마치고 꼴빵 먹습니다. 지나갑니다. 영상에 이제 날씨가 춥습니다. 맛있게 익어가는 라면입니다. 얘기하길래 뭔가 대단한 회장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자전거 뭐 얘기 동호 그거더라고요. 제 변속 케이블이 끊어져서 <laughs> 변속이 안 됩니다. 아, 슬프다. 모르겠다. 변속 없이 가는 거로. <laughs> 변속 없이 열심히 가는 거로.
아유 한번 가셔야죠.
아유야, <laughs> 아유, 변속 케이블이 끊어진 것 같아요. 변속이 안 돼요. 가장 무거운 기어비로 라이딩 중입니다. 쫓아가야 되는데, 아, 힘들다.
어디예요?
조금만 2km 남았어요. 2km요.
목사님, 저희 생일 노래를 불러야 되나요?
아, 야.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광라이더님의 생일입니다.
야, 선생님은 진짜 재밌게 사네요. 한번 키우더니 다시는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요.
Easy as pie, lemon, apple, or cherry. Loving you is so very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such a piece of cake?
이제 춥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Sweet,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how can it be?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And you
네, 철수네 자전거에 왔고요. 그 변속 케이블이 끊어져 가지고 온 김에 바테이프 갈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고 있어서. <laughs> 네.
아, 유튜브도 하세요? 오.
바테이프도 갈고 케이블도 갑니다.
I'm pleased as punch, whether spiked or sparkling. You make me tipsy and bubbly. If you're dessert, I want the last course first. Oh, how I love all your candy kisses, and I'm addicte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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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have just one.